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방송 킵니다. 오늘 사용할 장비 이거 다크호스 782 UL대, 그리고 이거 울테그라 1000번 0.45 합사에 2호 쇼크리더, 거기에다가 4.5g 이거 뭐시기야 swimming jig에 3인치 호그웜 흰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좀 무거운 동골로 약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걸린다. 어? 응, 4.5. 히트! 어우, 파도 태우니까 아주 그냥 돌우럭 씨알 괜찮은 녀석이 하나 나왔습니다. 오케이. 거의 2주 만에 낚시하는데, 역시 손맛 좋네요. 돌우럭 20? 20 되려나? 현준아 하나 잡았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아, 오랜만에 하는데 손맛 죽이네. 아, 오늘 일단 첫수 돌우럭 20짜리로 하나 했습니다. 어?
너 언제 방송 언제 나오냐?
응. 20. 아, 손맛 역시 좋아. 잘 가라! 역시 좋아, 돌우럭. 지그 헤드 지금 swimming jig 4.5g입니다.
아, 여기는 액션 주기가 참 애매해. 입질. 히트. 아, 멀리서 온다. 와. 사이즈는 작은 것 같은데? 15 되려나? 15도 안 되겠다. 아, 놀래미요? 어이, 깜짝이야. 어이, 어이, 어이. 왠지 입질이 놀래미 입질 같았습니다. 한 방에 물치하고 계속 토독토독토독 치는 게. 아야, 씨. 얘는 이빨이 있어요. 으! 으씨. 으씨. 야. 놀래미. 놀래미 잡았습니다, 지금. 방생하겠습니다.